자, 사백칠십삼 번. A가 동전을 두 개를 던진대. 동전 두 개를 던진대. 앞면의 개수만큼 B가 동전을 던진대. 맞지? 앞면의 개수만큼 B가 동전을 던진대. B가 던져서 나온 앞면의 개수가, 그래서 이 B가 던져서 나온 앞면의 개수가 일일 때 A가 던져서 나온 앞면의 개수가 이일 확률. A가 앞면 나온 게 이일 확률이라 했어. 맞지? 개수가. 그러면 어, A가 동전을 던졌을 때, 동전 두 개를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뭐뭐 있지?
앞뒤. 두 개, 한 개, 한 개.
영, 일, 이가 있지. 동전 두 개 던져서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잖아.
아,
아, 원래 이것 때문에 오답이 좀 많이 납니다.
이일 확률은 한 개밖에 없지 않아요?
네?
앞면이 두 개일 확률은 하나밖에 없지 않아요?
뭐 그런 확률은 이제 한 가지니까 사분의 일이지 결국.
아,
자, 앞면은 안 나오거나 한 번 나오거나 두 번 나올 수 있어. 맞지? A 기준에서 앞면의 개수가 영, 일, 이. 앞면이 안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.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도 사분의 일. 그럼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이가 되겠네. 맞지? 맞지? 네?
왜 사분의 일이에요?
이거 뒷면 나올 확률 얼마야?
이분의 일.
또 뒷면 나올 확률 얼마야?
응.
맞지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얘는 앞면의 개수만큼 B가 동전을 던지는데 B가 동전을 던질 수 있어 없어? B가 동전을 던질 수 없네. 맞지? 여기서는 B는 동전을 던질 수가 없어요. 맞지? 자, 앞면이 한 번 나왔어. 그럼 B가 동전을 한 번 던져야 돼. 맞지? B가 동전을 한 번 던져서 앞에 하면 한 번 나와야 돼. 그럼 확률 얼마?
일.
이분의 일이죠.
아, 이분의 일.
맞지? 자, 다음. 앞면이 두 번 나왔어. 그러면 두 번 중에 한 번 나와야 돼. 맞지? 앞면이. 두 번 중에 한 번이 나와야 돼. 앞면 이분의 일이 한 번 나오고 뒷면 이분의 일이 한 번 나와야 돼.
됐어? 그러면 뭐라 했어? 이렇게 앞면이 한 번 나왔을 때, 앞면이 한 번 나왔을 때는 요거 두 개를 썼지, 맞지? 얘는 경우의 수 지금 제외잖아. 그때 A가 두 개일 거, 이거. 그러면 요거를 일 번이라 하고 요거를 이 번이라 했을 때 우리는 일 더하기 이 분의 얼마를 해야 돼? 이를 해야 됩니다.